자, 이번 시간에는 동심도체구의 전계 세기와 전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심도체구라고 하는 것은 구 도체 안에 또 다른 도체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에 있는 도체구를 제가 편의상 A라고 하고요. 밖에 있는 도체구를 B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 같은 경우에는 어떤 껍질의 모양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둘 다 도체가 될 것이고, 반지름은 A는 A, B는 이제 내부 반지름은 B고 외부 반지름은 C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기에서 조건이, 자, A의 전하를 Q콜롱이라고 하는 전하를 주고요. Q콜롱이라고 하는 전하를 주고 B는 전하를 주지 않는 이러한 형태다라고 보도록 하죠. 조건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A에는 안 주고 B에는 Q콜롱을 주는 경우도 있고, A에 Q콜롱을 주고 B에는 마이너스 Q콜롱을 주는 뭐 그러한 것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A에 Q콜롱이라는 전하를 주고 B에는 전하를 주지 않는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A는 지금 Q콜롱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Q를 줬으니까. 얘는 B는 전하량이 없어요. 근데 정전유도에 의해서 얘가 Q면 여기는 내부에는 마이너스 Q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Q라는 애가 유도가 돼요. 우리가 플러스를 갖다 놓으면 마이너스가 오듯이. 그러면 얘는 전하량이 B가 0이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면 얘는 Q라는 애가 유도가 돼요. 바깥쪽에는. 그러니까 내부 A에 Q라고 하는 전하를 주면 B도체의 내부에는 마이너스 Q라는 애가 정전 유도가 되고 B도체 바깥쪽에는 Q라는 애가 껍질에는 생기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들 9에서 전계의 세기가 어떻게 되죠? E는 4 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였어요. 이건 공식 여러분들 알고 계신 거니까. 그러면 도대체 이 Q라는 게 원래 어떤 Q를 의미하느냐, 이걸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어떤 임의의 점에서부터 R미터 떨어진 요 점에서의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데, 요 R에 있는 요 구 내에 있는 Q1이라는 애도 있고 Q2라는 애도 있고 Q3라는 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전하를 다 합친, 그죠? 값이 이게 Q란 얘기예요. 자, 어떤 임의의 점에서부터 R미터 떨어진 점에 Q라고 하는 것은 이 안에 있는 전체 전하량을 합친 Q 값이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전계의 세기를 한번 구하는데, 자, 이 점으로부터, 중심으로부터 R미터가 요 B라는 도체 바깥쪽이라고 볼게요. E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4 파이 입실론 R 제곱에, 자, Q가 뭐 어떻게 돼요? 요 내에 있는 전체 전하량이 뭐예요? Q 마이너스 Q, Q란 말이에요. 다 더하면 뭐만 남아요? Q만 남죠. Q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로, 자, 여기 점에서의 전개 세기를 볼게요. E는 요점. 요점이라고 하는 건 어디죠? A라는 도체와 B라는 도체 사이예요. 그럼 여기도 중심에서부터 여기 R이라고 하면 얘가 4 파이 입실론 R 제곱에, 자, Q가 어떤 Q죠? 요 안에 있는 Q, 즉 A에 있는 전하량이 되잖아요. 이거 Q가 된다고요. 즉 결론적으로 이 동심 구체에서 외부의 전개의 세기나 요 A도체와 B도체 사이의 전개의 세기는 4파이 입실론 R제곱분의 Q라는 공식으로 어떻다는 얘기, 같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전개는, 즉 동심 구체에서는 어디에서나 A, B 사이거나 B 바깥쪽이거나 전개 세기는 얼마다? 4파이 입실론 R제곱분의 Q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언제 Q를 A에 Q라는 걸 주고 B에 0이다라는 걸 줬을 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뭘 구할 거냐면 전위를 구할 거예요. 전위. 전위. 자, 전위는 V는 마이너스 integral 무한대에서부터 어떤 임의의 점 R까지의 E의 dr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렇죠? 요 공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볼 거다 이런 얘기죠. 자, 요 C점의 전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C점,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C 거리에 있는, 자, 요거는, 자, 요 외부의 전개는, 자, V는 마이너스 integral 무한대에서부터 C까지 전개의 세기가 이거잖아요. 4 파이 입실론 R분의 Q의 dr이라고요. 무한대에서부터 어떻게 C까지, 이 C점 전이라고요. 그쵸? 그럼 얘는 integral 적분구 C분의 무한대에 4 파이 입실론 R분의 Q의 dr. 이거 적분하면 얼마가 나오나요? 4 파이 입실론 C분의 Q가 나온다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 VC점의 전위는 4파이 입실론 C분의 Q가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전위를 볼게요. 여기는 VBC라고 보자. 여기의 거리가 B고 여기가 C니까. VBC는 얘는 도체니까 어떻게 돼요?
0 돼요. 뭐라고요? V, BC의 전위차는 0이다. 왜? 도체니까. 도체에서는 전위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자, 그 다음에 구할 게 요거 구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VAB. VAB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VAB는 마이너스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B부터 A까지가 되겠죠. B부터 A까지의. 그죠? 자, 요게 전개 세기가 얼마죠? 요게 2가 들어갈 거잖아요. 2에 dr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전개 세기가 얼마였어요? 4파이 입실론 r제곱분의 Q였다고요. 그럼 2 대신에 이렇게 써볼게요. 4파이 입실론 r제곱에 Q의 dr이라고요. 자, 전개해볼게요. 자, 4파이 입실론분의 Q라고 하는 거는 4파이 입실론분의 Q라고 하는 거는 상수죠. 그대로 써볼게요. 4파이 입실론 Q integral. 자, 이거 마이너스 없애는 대신에 적분 구간을 바꾸면 돼요. A부터 B까지 R제곱분의 1 dr이에요. 그죠? 자, 그대로 적어볼게요. 4파이 입실론 Q에, 자, 이 부분 보면 R제곱분의 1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R분의 1이에요. 마이너스 R분의 1. 어디서부터? A부터 B까지. 그쵸? 자, 그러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B 값을 넣고 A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대입을 해보죠. 4 파이 입실론 Q에, 자, B를 넣으면 마이너스 B분의 1, 마이너스 A를 넣으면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4 파이 입실론 Q에, 자, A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죠. 그죠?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이렇게 나와요. 뭐가? V AB라는 값이. 그쵸? 자, 근데 여기에서 구하고 싶은 거. 요 A점의 전이에요. A점의 전위. A점의 전위. 자, 요 점의 전위 VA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무한한 원점이 여기서부터 무한한 원점이 전위가 0이잖아요. 그러면 자, VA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위 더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위 더하기 요 점의 전위. 그러니까 V, AB 더하기 VBC 더하기 VC가 된다고요. 이게 VA점의 전위라고요. 무한한 원점이 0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게 VA점의 전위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A라고 하는 도체 표면 전위 VA라고 하는 것은 VAB 더하기 VBC 더하기 VC가 된다고요. 그러겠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게 VA점의 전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그대로 한번 식을 써볼게요. 자, V A는 VAB 더하기 VBC 더하기 VC라고요. 대입을 해볼게요. 자, VAB는 방금 이렇게 4 파이 입실론 Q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이었고요. 플러스. 자, VBC는 도체이기 때문에 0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플러스 VC는 4파이 입실론 C분의 Q였어요. 그죠? 그럼 얘를 4파이 입실론 Q로 묶으면 이렇게 된다고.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이 된다. 그쵸? 이렇게 우리가 유도할 수 있더라. 그쵸? 자, 정리를 해보면 <clears throat> 다 유도가 됐으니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볼게요. 먼저 세 가지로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요 도체 외부에 전개를 제가 편의상 E1 이렇게 써볼게요. E1. 그리고 이 A라고 하는 도체와 B라고 하는 도체 사이 여기를 편의상 E2라고 해볼게요. E2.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전위 V2, VC. 그죠? 요 표면에서의 전위. 자, 그 다음에 요 얘와 얘의 전위가 있으면 V, AB가 있을 거고 VA가 있어요. 다섯 가지로 쓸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E1, E2, VC, VAB, VA. 이 세 가지 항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 뭐 이런 얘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자, 지금 A에 Q쿨롱이라는 걸 주고 B에 0을 줬다라고 했어요. 그죠? 여기서 A는 Q이고 B는 0 이렇게 줬다 이거예요. 자, 이때 얘나 얘나 똑같이 E는 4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였어요. 그쵸? 얘 둘 다 똑같이. 둘 다 똑같이 전계 세기는 즉 B도체 바깥쪽이나 AB도체 사이거나 똑같이 E는 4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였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VC는 얘는 4파이 입실론 C분의 Q였어요. 그쵸? VAB는 4파이 입실론 Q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이었어요. 그죠? 자, VA는 얘 더하기 얘가 이기 때문에 4파이 입실론 Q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이었어요. 이거 이해, 이거 되시죠? 그죠? 자, 언제? A는 Q를 주고 B는 0을 줬을 때. 그러면 반대로 볼게요. A에는 전하를 주지 않고요. B에는 전하를 줬다라고 볼게요. 이 경우를 한번 볼게요. A에는 0쿨롱을, B에는 Q쿨롱을. 자, 그림에서 보면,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얘는 전하가 없어요. 그죠? 여기에는 Q쿨롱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뭐만 달라지냐면, 뭐가 달라지냐면 이게 달라져요. 자, Q를 외부에만 있고 여기 안에는 전하가 없죠. 여기는 전하가 없다고요. 여기에만 전하가 있다. 그러면 E와는 똑같이 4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가 돼요. 그렇죠? 근데 E2라고 하는 A도체와 B도체 사이에는 전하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전하가 없으면 당연히 전계 세기도 없겠죠. 그럼 E2가 0이 돼요. 그렇죠? 자, VC는 외부잖아요. 그러니까 표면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4파이 입실론 C분의 Q가 돼요. 그렇죠? 자, 전위 VAB 볼게요. 자, AB 사이에 전개가 없다고요. 전개가 없으면 당연히 뭐도 없어요? 전위차도 없죠. VAB가 0이 된다고요. 그럼 VA는 어떻게 되냐면 VA는 뭐라고 했죠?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라고 했어요. 그죠? 그 얘기는 뭐예요? VA라고 하는 애는 VC랑 같아요. 그래서 얘가 4파이 입실론 C분의 Q가 돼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전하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요. 자, 마지막으로 A에는 Q쿨롱을 주고요. B에는 마이너스 Q쿨롱이라는 애를 줘볼게요. A에도 Q 마이너스 Q. 자, 이건 뭐냐면 이때예요. 자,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Q쿨롱이라는 애를 놔요. 플러스 Q쿨롱을. 그리고 요 안쪽 애를 마이너스 Q쿨롱을 놓는다고요. 안쪽 애를 Q쿨롱. 그리고 여기는 전하가 없어요. 이 의미는 뭐냐면 여기를 접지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Q고요. 여기는 Q예요. Q. 여기는 마이너스 Q예요. 여기 접지를 해요. 그럼 뭐가 달라지게 되냐면, 자, 외부 전계를 볼게요. 자, 외부에서 얘 안쪽 보면 하나는 Q고 얘는 하나 마이너스 Q잖아요. 그럼 얘에서부터 여기까지 요 점에 전계 세기가 뭐가 돼요? 0이 돼요. 그러니까 즉 이 도체구 바깥쪽의 전계 세기가 0이 된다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자, 이완이 0이가 돼요. 이완이 0 돼요. 근데 E2는 안에 전하가 있으니까 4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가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외부에는 전계가 없단 말이에요. 도체 B라는 도체 외부에는 전계가 없기 때문에 VC라는 애가 또 여기서 0이 돼요. 그렇죠? 근데 자, VAB는 전계가 존재하잖아요. A 도체와 B 도체 사이에 존재한단 말이에요. 얘가 4파이 입실론 분의 Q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이 돼요. 그렇죠? 그러면 A 도체의 전위는 뭐가 되겠어요? 얘 더하기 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VAB랑 같게 돼요. 얼마로? 4파이 입실론 Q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정리해보면, 자, 이 A라고 하는 도체가 있고 B라고 하는 도체가 있을 때 A에는 전하를 어떻게 주고 B에는 전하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달라지게 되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두 섹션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얘가 전하량이 변화할 때, 다르게 줬을 때 이 외부의 전계 세기가 어떻게 되느냐.
A와 B 사이의 전계의 세기가 어떻게 되냐. 이 두 가지만, 이 내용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이 전계에 의해서 뭐예요? 전위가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계가 없으면 전위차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A의 Q고 B가 0일 때는 요렇게 된다. 그렇죠? 근데 반대로 B에는 주고 A에는 안 주면 AB 사이의 전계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그에 따라서 전위가 바뀌게 된다고. 그러니까 세 번째는 A에는 Q라는 걸 주고 안에다가 B라는 도체 내부에 마이너스 Q 콜론을 주고 바깥에는 0을 만들면 외부의 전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요. 외부의 전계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당연히 VC가 0이 될 것이고 VA의 전위는 VAB의 전위와 같게 된다 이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전하에 의해서 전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해를 하시고 그 전계를 가지고 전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유도하시면 여러분들이 굳이 암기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깊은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